셀프 코칭을 위한 시간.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. 지금 절실히 도움이 필요한 삶의 영역은 무엇입니까? 아, 그렇군요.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 아, 그렇군요. 그 도움을 얻기 위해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 아, 그렇군요. 그 도움을 받기 위해 당신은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? 아, 그렇군요. 모두가 코치가 되는 세상.
In our dreams, everyone is a coach.